우리 이천이십 년 새해 첫 주 주의 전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새해에도 하나님의 변함없는 은총과 축복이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우리 여러 가지 사정으로 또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고 예배를 인터넷으로 드리시는 분들에게도 동일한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우리 교회에 주신 표 뭐가 어떻게 되죠? 우리 다 한번 다 함께 한번 크게 한번 외쳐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 새해 올 한 해 우리 교회 믿음의 공동체가 나아갈 방향입니다. 한마디로 예배 잘 드리자라는 거죠. 어떻게 하면 예배를 잘 드릴 수 있을까? 아주 작은 실천부터 시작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여러분, 예배를 빠지면 안 되겠어요. 그래서 올해 주보에 여러분 여기 안에 우리 지피에스 말씀 나눈, 나눈 가운데 보면 그 맨 하단에 예배 출석표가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기 스스로 자기 출석 점검표세요. 그래서 주일 예배, 주일 찬양 예배, 수요 영성 예배, 또 여기 다 나오시는 분들 다 참석하시면 한 뭐 백오십육 회 정도 될 텐데, 나는 이 세 번, 일주일에 세 번 다 드리고 뭐 새벽 기도까지 나온다 하면은 나름대로 체크하셔서 뭐 올 한 해 동안 열심히 예배하는 우리 모든 약수의 성도들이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예배가 왜 정말 중요한지 또 본질적인 면을 한번 생각하고 오늘 사무엘하 육 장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사람 바로 다윗이죠. 다윗은 오늘 본문의 사건을 통해 예배드리는 자세가 변하게 됩니다. 아니, 더 궁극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변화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다윗이 예배를 드리게 되었나, 그 배경이 오늘 우리가 읽은 사무엘하 육 장의 바로 앞에 오 장에서부터 시작이 되죠. 마침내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좌에 오르게 되죠. 다윗의 왕위, 여러분 어떤 것이었습니까? 아버지 임금이 다윗에게 물려준 것이 아니죠. 다윗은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죠. 원래 그 시대 이스라엘의 초대 왕은 사울 왕입니다. 사울 왕과의 오랜 동안 투쟁을 통해 마침내 왕이 된 것이죠. 사울 왕이 왕이었던 자가 다윗에게 순순히 왕위를 내어줄 리가 없죠. 자신의 정적인 다윗을 어떻게 해서든지 제거하고 죽이려고 합니다. 사울이 자기가 가진 모든 힘을 다 동원해서 다윗을 죽이고 그를 없애려고 하지만 번번이 실패하게 됩니다. 아니, 더 정확하게 말해 하나님이 다윗을 지키시고 보호하신 것이지요. 반면에 다윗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힘도 없어요. 사람도 없고 부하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었지만 그에게 딱 한 분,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 계셨죠.
다윗은 사울이 질투할 정도로 백성들의 사랑을 많이 받았습니다. 왜 백성들이 다윗을 사울 왕보다 사랑하게 되었습니까? 바로 블레셋과의 모든 전쟁에서 전투할 때마다 하나님이 다윗에게 승리를 허락해 주셨기 때문이죠. 그리고 마침내 기름 부음을 받아 이스라엘의 왕좌에 오르게 되지요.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오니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 말씀합니다. 이제 모두가 다 다윗을 지지합니다. 명실상부한 이스라엘의 왕의 자리에 오르게 되지요. 여러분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다윗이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미천한 목동입니다. 그런데 나를 하나님이 높이시고 높이시고 또 높이셔서 이스라엘의 왕의 자리까지 올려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축제를 벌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퍼레이드라도 벌여서 하나님께 또 많은 사람을 모아놓고 잔치라도 벌여야 할 것 아닙니까? 그런데 다윗이 왕이 되어서 한 첫 번째 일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의 궤를 옮긴 것이지요. 자신을 높이 올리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는 언약궤를 옮깁니다. 내 삶의 가장 가까운 자리에 하나님의 말씀을 옆에 두고 싶어하는 다윗의 마음이었지요. 오늘 육 장 일, 이 절에서 이렇게 시작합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죠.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삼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여호와의 궤, 구약에서 언약궤라고도 합니다. 이 궤는 모세 시대에 제작된 거로 나무 상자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금으로 장식을 했어요. 그리고 이 궤 안에 여호와의 말씀이 들어있는 십계명 모세의 지팡이를 보관했던 거죠. 사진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화려하게 제작된 것인가. 궤의 상단에는 날개 같은 것이 보이죠. 오늘 성경에 그룹이라고 이렇게 번역된 것입니다. 이 그룹 사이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좌정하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천사의 날개 혹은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하는 천사를 상징하는 거죠. 바로 이 그룹 사이에 있는 언약궤가 상징하는 곳, 바로 그곳에 여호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겠다라는 약속이죠. 하나님의 거룩함이 임하시기에 누구도 이 궤를 만질 수 없습니다. 만지는 즉시 죽게 되죠. 그래서 이 궤를 옮기는 유일한 방법은 제사장들이 막대기를 이용해 어깨에 메고 나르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분위기, 축제의 분위기이죠. 특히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찬양과 노래, 하나님을 향한 영광의 노래가 찬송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그 당시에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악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기쁜 자리입니까? 하나님이 다윗을 높은 자리에 올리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여기까지 도우셨습니다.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셨습니다. 이 모든 일을 행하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바로 그 최고와 기쁨과 감사의 자리에서 다윗은 잠시 하나님을 잊어버리죠. 오늘 본문 육 장 삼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하나님의 궤를 소가 끄는 수레에 싣고 나왔다라는 거죠. 거룩한 하나님의 언약궤, 소가 끄는 수레에 실을 수가 없는 것이죠. 반드시 제사장의 어깨에 지고 날라야만 하는데 어찌 되었는지 소가 쓰는, 끄는 수레를 이용해서 이것을 날랐다라고 얘기합니다. 왜 그랬는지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지 않죠. 여러 가지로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거리가 너무 멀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소를 사용했을 수도 있습니다. 궤가 있는 아비나답의 집이 산에 있는 집이어서 길이 험해서 경사가 가팔라서 사람들이 지고 가기에 불편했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다윗의 부하들 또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이제 다윗이 왕이 되었으니 나라의 안정을 위해 속히 하나님께 예배드립시다 라고 하면서 다윗을 재촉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의 요구에 다윗도 하나님을 잠시 잊어버린 거죠. 사람의 편의에 하나님을 맞춘 것입니다. 다윗은 이 순간만큼은 하나님을 생각한 것이 아니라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했죠. 편리함을 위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망각하고 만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현대인들에게 성경은 어떤 책입니까? 성경책, 자기 개발을 위한 지침서 정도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면 더 나은 결혼을 할 수 있을까? 성경이 어떻게 내가 더 좋은 직장을 갖게 해주는지 지침서가 될까? 내가 어떻게 더 쉬운 삶을 사는데 도움을 주는 그런 자기 능력 개발서 정도로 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내가 가는 길에 햇빛을 비춰주시고 내 앞길을 축복해 주셔야만 예배의 자리로 나오기를 즐겨하는 우리의 모습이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기쁘고 감사한 날, 온 나라가 축제로 들뜨고 있는 이 시간, 다윗의 왕위의 이 축제 같은 분위기, 그 예배의 자리에 아주 아주 이상한 사건이 벌어지지요. 오늘 육 장 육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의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웃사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만진 것이 아닙니다. 갑자기 소가 날뛰게 되니까 거의 웃사는 본능적으로 이 귀한 언약궤가 망가지지는 않을까, 파괴되어지지 않을까 본능적으로 그 언약궤를 잡은 것입니다. 그런데 그만 그 자리에서 웃사가 죽고 말았습니다. 베레스 웃사, 하나님이 웃사를 치셨다라고 말하죠. 무슨 생각을 하십니까? 야, 하나님 이거 너무하신 건 아니냐? 하나님 해도 너무한 건 아니냐? 하나님이 그런 분이셨어? 놀라게 되죠. 더 나아가서 아니 어떻게 그렇게 선량한 사람을 함부로 죽입니까? 여러분 혹시 화가 나는 분 없습니까? 그런 하나님이라면 차라리 안 믿고 말랍니다. 분노하시는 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뿐만 아니죠. 다윗도 분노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였다라고 얘기하죠. 하나님 이건 아니지요. 왜 애꿎은 사람을 죽이시나요? 그것도 내가 왕이 되어서 드리는 첫 예배의 시간 아닙니까? 이제 모든 적을 물리쳤습니다. 예루살렘에 미쳐버려 가린 왕 사울을 패하신 분이 하나님 아닙니까? 그리고 나를 이제 왕좌에 올리신 분도 하나님이신데 그러면 내 체면도 좀 생각해 주셔야지 내 친구를 이렇게 죽이기까지 하셔야 되나요? 다윗의 감정이 분노로 폭발합니다. 하나님께 화를 내는데 바로 그 이어서 구 절에 그 감정이 두려움으로 변하는 것을 보게 되죠. 육 장 구 절 같이 읽어봅니다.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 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벳에돔의 집으로 메어 간지라. 분노했다가 다시 두려워하는 다윗의 모습. 여러분, 이런 감정의 기복, 변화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게 됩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제대로 알고 예배드리는가 한번 질문해야 하지요. 하나님 우리 안에 크고 작은 일들을 행하십니다. 그런데 그 일들 가운데 우리가 정말 이해하지 못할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내가 받아들이기 힘든 일도 생기지요. 때로는 놀라고, 때로는 화가 나고, 때로는 이해할 수 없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께 화를 내기도 하죠. 오늘 다윗의 모습처럼 하나님을 믿지만 쉽게 내 상황, 내 형편에 따라서 하나님이 내 생각대로 움직여 주시기를 그렇게 기대하며 살아가지 않습니까? 마치 이 언약궤만 있으면 하나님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착각하는 거죠. 하나님 내 구미에 맞게 나의 요구를 들어주시는 분이 아닌데도 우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웃사의 죽음에 반응하는 다윗의 모습, 여러분 우리의 모습과 하나도 다를 것이 없지 않습니까? 우리는 내 삶에서 어려운 일이 생기면 늘 이렇게 질문하죠. 하나님 왜 이러세요? 내가 그래도 열심히 했는데 시간 쪼개서 열심히 봉사하고 십일조도 정직하게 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남들이 모르는 선행도 얼마나 많이 했는데 저한테 이러시면 안 되죠. 내가 그런 어떤 병에 걸릴 수 있습니까? 말도 안 됩니다. 왜 저한테 이러십니까? 화나며 원망하신 적 없으신지요? 분노와 두려움에 사로잡힌 다윗, 하나님의 궤를 멀리 치워버립니다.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으로 보내게 되지요. 왕이 되어서 다윗은 하나님과 가까이 하고자 그 궤를 다윗성, 자신이 머무는 성으로 모시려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려움이, 어려움이 생기자 그 궤를 아주 멀리 치워버리고 맙니다. 언약궤가 오벧에돔의 집에 세 달간 머물었을 때 어떤 일이 생겼는가? 육 장 십일 절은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죠. 같이 읽어봅니다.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에 석 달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벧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세 달 동안 있는 그 오벧에돔의 집에 여호와께서 그 집과 온 사람들에게 복의 복을 더하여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 소식이 다윗의 귀에까지 들어가지요. 하나님의 궤가 오벧에돔의 집에 있어서 그 집에 복이 임하셨답니다. 다윗은 이 소식을 듣고 다시 깨닫게 됩니다. 무엇을 깨닫습니까? 그가 왕이 되어서 처음 한 일, 바로 말씀을 그의 삶에 가장 가까이 두려 했던 그 첫사랑의 마음을 다시 기억해내지요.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벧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세. 다윗은 이제 수레에 언약궤를 싣지 않습니다. 어깨에 메고 기쁨으로 올라갑니다. 제사장의 어깨에 맨 언약궤, 이제 더 이상 무겁고 힘든 짐이 아닙니다. 기쁨으로 변하여 있지요. 다윗은 웃사의 죽음을 통해 발견한 것, 바로 습관적으로 드리는 예배, 사람의 편의에 따른 예배의 위험성을 깨달은 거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인간의 편의를 위해 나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행사가 아님을 다윗은 그것을 깨달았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크고 작은 섬김을 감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섬김의 일을 하십니까? 그때 그 일이 참으로 무겁게 힘들게 정말 무거운 짐처럼 느껴지는 때가 있죠. 언제 그렇습니까? 함께 봉사하는 사람들 늘 보는데 이게 마음이 안 맞을 때, 마음이 부딪히고 그 말로 인해 상처를 받을 때, 감정적으로 부딪힐 때 얼마나 힘이 들고 맥이 빠지는지 모릅니다. 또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하고 정말 잘 섬기는데 다른 사람은 아무도 내 이 수고를 몰라주는 것 같을 때, 그때 또 힘이 빠지고 그 짐이 무겁게만 느껴지지요. 하나님을 향한 내 첫사랑이 식어질 때도 그러하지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온전한 사랑 예배를 회복할 때에 오늘 다윗의 이 고백처럼 힘든 일이 있어도 그 짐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 주의 일을 기쁨으로 감당하시는 올 한 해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온전히 깨닫고 새롭게 드리는 예배가 어떠했는가? 오늘 본문은 육 장 십삼 절 우리 그 후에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여섯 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렸다라고 말씀하죠. 그럼 구약에 나오는 동물 제사, 하나님 앞에 드리는 최고의 경배, 최고의 예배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섯 걸음을 걸을 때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여섯 걸음을 걸을 때마다 소와 살찐 송아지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다라고 말씀합니다. 다윗은 이제 눈에 보이는 화려한 예배, 많은 사람을 모아놓고 자신의 힘을 과시하는 예배가 아니라 가장 소중한 나의 것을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고 있는 것이죠. 다윗은 이 예배를 통해, 이 웃사의 사건을 통해 믿음이 성장하고 예배에 대한 태도가 변화하게 됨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를 맞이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다윗이 드린 처음 예배, 축제와 기쁨의 예배였습니다. 하지만 웃사의 죽음으로 그 예배는 두려움과 벌벌 하나님 앞에 떨며 나아가는 예배로 바뀌게 되지요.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신 분이시지요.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 예배자는 마땅히 하나님 앞에 찬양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인간의 지혜로 다 헤아릴 수 없는 무섭고 두려운 분이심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거룩하시다, 하나님 거룩하시다 늘 말씀하지요. 거룩함, 우리 인간에게는 없는 성품이죠. 하나님이 거룩하시다라는 것, 하나님을 향한 죄된 인간이 하나님 앞에 가지는 두려운 감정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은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죠. 같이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으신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또는 감사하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예배한다는 것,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자의 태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사랑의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마치 자판기의 음료처럼 내가 원하고 누르면 다 주시는 그런 하나님만을 생각하고 원하시진 않으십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이 얼마나 무서운 분인지 너무나 잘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 하나님 앞에 경외심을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을 온전히 깨달았을 때 그는 이제 사람의 눈을 의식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참된 기쁨으로 노래하며 춤을 추지요. 사무엘하 육 장 십오 절 같이 읽어봅니다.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고 나왔다라고 합니다. 올해 우리 교회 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입니다. 다윗의 언약궤가 들어올 때 기뻐하듯이 우리는 우리 삶의 자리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기뻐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입니다. 옷깃을 여미고 거룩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예배하는 예배자를 하나님은 간절히 찾고 계십니다. 올해 우리, 우리에게 주신 표 다시 한번 큰 소리로 같이 한 목소리로 외쳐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 오직 하나님께 합당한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 되어 올 한 해 하나님의 복을, 오벧에돔의 집에 누리셨던 하나님의 복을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누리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참된 예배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신령과 진정으로 우리의 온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게 하시되 두려움과 떨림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미약한 우리를, 연약한 우리를, 죄된 우리를 저 사망의 권세에서 구해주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신 그 은혜를 날마다 기뻐하며 찬양하는 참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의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